네, 이 경기는 그냥 우리 머릿속에서 지우면 되는 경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약간 헛웃음이 나오는, 우리 입장에서도 당연히 뭐 열받고 케이티 입장에서 어떻게 보면 진짜 더 열받을 수 있는 장면. 물론 이제 케이티는 오늘 비기나 이기나 뭐 비겨도 이긴 거랑 뭐 진배 없는 경기이기는 했었거든요. 뭐 그런 것도 우리도 사실 뭐 이기나 지나 뭐 비기나 상관없는 경기이긴 했는데, 또 라인업을 봤을 때 아 그래 뭐 오늘은 이렇게 힘 빼고 하는 거고 그럴 수 있는 경기다라고 생각했는데 워낙 초반에 잘 풀렸잖아. 경기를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이 됐고 거의 다 잡았었고요. 진, 지난 경기도 거의 다 잡았었잖아요. 근데 이 경기가 참 이렇게 되는데, 어, 뭐 감독님께서 오늘 경기 시작하기 전에 인터뷰에서 너무 이게 비난이 과하다, 인터넷상에서 가해지는 선수들이나 감독에 대한 비난이 너무 강하다라고 말씀을 하셨, 아, 뭐 저도 그래서 반성을 했어요. 음, 저도 좀 조심하자. 예, 비난과 비판을 분명히 조금, 예, 분리를 하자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다짐이 채 한 세 시간도 가시기 전에, 왜냐면은 뭐 딴 건 다 그렇다고 쳐요. 뭐 오늘 대타 안 내고 뭐 번트 안 되고 그럴 수 있다고 칩니다. 오늘 경기 그냥 뭐 선수들 경험 뭐 해주고 한 박준영 선수 백구 넘었는데 안, 안 바꾸고 이것도 그럴 수 있다고 칩시다. 왜냐면 이 선수 선발승 하면은 경험 될 수 있으니까. 딴 건 다 그렇다고 치는데 마지막에 윤산흠 정도는 바꿀 수 있잖아. 왜냐면은 이 경기가 이상해지고 연장에 가면은 결국 정우주 선수가 나와야 되잖아요. 마지막 황준서까지 나왔는데 저는 근데 거기서 많이 흔들리고 몸에 맞는 볼 나오고 이런 상황에서는 정우주 선수로 갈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윤산흠 선수도 투구 횟수가 너무 많아지고 있고 누가 봐도 흔들리고 있는 상황이었어가지고 이게 뭐 오늘 경기를 보고 가을 야구도 이렇게 운영할까봐 겁난다 이러시는데, 가을 야구를 이렇게는, 그러니까 오히려 개입이 많으면 많았지 이렇게 그냥 아무것도 방치한 상황에서 경기가 흘러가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그래도 당연히 팬들 입장에서는 답답함이 쌓였는데 그게 이제 이런 경기를 보고 또 표출이 되는 거지. 뭐 그랬습니다. 근데 또 십 회 말에는 케이티가 이상한, 그것도 저는 상대팀이지만 감독의 작전이 되게 이해가 안 갔던 게, 유리한 카운트에서 정우주는 흔들리고 있는데 갑자기 스퀴즈 사인이, 뭐 주루 플레이 미스도 그럴 수 있다고 보는데 스퀴즈를 스퀴즈 작전 뭐 할 수는 있는데 정우주가 워낙에 제구가 안 되고 있었다 보니까는 아무튼 그렇습니다. 뭐 이런 야구도 있는 거고, 요거는 저는 그래요. 직전 경기에 충격이 너무 컸잖아요. 저도 오늘 아침까지 막 그랬었는데 마치 그 전 여친을 새로운 사랑으로 잊듯이 그 경기의 충격이 좀 사라졌어. 그러면서 <laughs> 오늘 경기가 슥 이렇게 자리하면서 그게 좋은 건지 어떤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그 아픔에서는 조금 벗어나게 해주는 이상한 종류의 또 다른 정신병 야구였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뭐 내용 때문에 야구를 보시고 되게 화가 나시고 그런 분들이 충분히 계실 수 있는 경기라고는 생각하는데 뭐 시즌이 이렇게 끝났어요. 그래서 끝나는 마당에 진 경기 아니고 또 라인업이 또 그냥 뭐 다 이제 일 점 오 군 선수들로 투입이 됐잖아요. 그래서 이 선수들 중에 절반 이상은 가을 야구 엔트리에 못 들어올 선수들도 꽤 있는데 이 선수들이 잘해줬으니까, 그러면서 사실 뭐 선발 매치업도 그렇고 질 확률이 굉장히 높은 경기였는데 비겼다. 뭐 물론 졸전이었죠. 이거 뭐 졸전 중에 졸전이었는데 이런 <laughs> 야구가 다 있다는 게 참 믿기지 않을 정도였고 뭐 그렇습니다. 저는 박준영 선수는 일단 좀 칭찬을 하고 싶어요. 투구 내용이 아주 좋았냐라고 하면은 그렇지는 못했죠. 볼이 너무 많았습니다. 볼넷 개수를 떠나서 볼과 스트라이크 비율 자체가 너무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갈 길이 멀다, 갈 길이 멀다는 어떤 과제를 받아든 경기였다라고 생각을 해요. 뭐, 뭐 그런 걸 떠나서라도 오늘 피칭 자체는 본인이 이제 앞으로는 일 군에 올라와서 결국 선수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어, 본인이 어떤 부분을 보완해야 되고 장점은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느낄 수 있었다. 뭐 확실히 힘은 진짜 좋더라고요. 공의 힘이 좋았고 강재민도 오늘 나쁘지 않았고 불펜 다 잘 던졌어요. 윤산흠 선수가 흔들렸죠. 그래서 윤산흠 선수가 결국 저는 이 선수를 가을 야구에 써야 되는 선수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선수가 이렇게 좋지 못한 기억을 가지고 가을에 가다 보니까 그런 게 이제 걱정이 되는 거죠. 정우주 선수도 마찬가지로 오늘 요런 상황에서 굳이 뭐 낼 심산이 아니었는데 결국 나가게 되니까 요런 것들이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기용적인 부분에서 참 불만이 있고 저뿐만이 아니라 다들 불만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야수 쪽도 그냥 대타 생각이 아예 없으셨어요. 그러니까 심우준 선수를 노시환, 노시환은 그냥 오늘 선발 출전, 전경기 선발 출전 뭐 요거 의미 정도였던 거고, 그 뒤이어서는 심우준 선수가 바뀌면서 나머지는 뭐 작전이라든지 대타라든지 뭐 번트 이런 거 일절 없었습니다. 투수들도 중간에 바꾼다든지 양상문 코치가 중간에 올라간 상황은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투수를 이닝 중간에 바꾸는 일은 없었어요. 이게 아마 오늘 플랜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디 가을에는 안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어떤 우려 섞인 간곡한 부탁을 조금 드려보는 바이고, 오늘 허인서 이야기는 조금 하고 싶은데, 허인서가 뭐 안타 하나도 있지만은 어, 이 선수가 한 경기를 다 이끌어갈 수 있는 어떤 수비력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는 많이 성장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허인서는 내년에 아마도 높은 확률로 백업 포수로 시즌을 맞이할 확률이 큰데 좋은 선수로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나마 다행이다. 오늘 경기에서 거의 유일하게 뭐 최인호 선수와 함께 거의 유일하게 뭐 칭찬을 해주고 싶은 선수고, 뭐 최인호 선수도 굉장히 멋진 쓰리런이 나왔는데 그게 이제 사실 오늘 주인공같이 됐어야 되는데 그게 그렇게 되지 않아서 참 아쉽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한화이글스는 백사십사 경기 끝났어요. 뭐 욕도 나오고 우여곡절이 있고 막 되게 화가 나는 마무리이기는 했지만 이제 이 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뭐 이런 말씀하세요. 이렇게 하느니 차라리 꼴찌하는 게 낫다. 근데 그건 아니에요. 그거는 진짜 헛소리고, 우리가 이제 몇 년을 하위권에 전전했었는데 어렵게 이제 이 위를 했으니까, 그리고 이제 가을 야구 보려고 우리가 몇 년을 진짜 개고생을 했습니까? 이거 즐기셔야 된다. 오늘 경기는 못 즐겨요. 저도 못 즐기고. 근데 요거 좀 멘탈 회복 잘 해가지고, 직전 경기가 있어서 그런지 저는 오늘 경기는 아마 죽을 것 같고 그렇지는 않거든요. 지난 경기는 저는 거기서 빠져나오는데 한 삼십 시간은 걸린 것 같아요. 지금도 다 빠져나왔는지 모르겠고, 차라리 이렇게 되니까 오늘 이겼으면은 이 얘기 나왔습니다. 분명히. 야, 이럴 거, 그 지난 경기 에스에스지한테 이겼으면은 오늘 이겼으니까는 타이브레이커 갔을 거 아니야 하셨을 텐데, 뭐 그냥 진짜 그나마 행복회로 오늘 비겼으니까 그런 얘기 안 해도 된다. 그래서 이런 거 다 잊어, 이제 다 잊어야 돼요. 다 잊고 시월 십칠일입니다. 경기 일정이 밀려서 십육일이었는데 십칠일부터 플레이오프 시작해요. 대전에서 시작하는데, 또 이제 우리 폰세 선수가 시월 이십삼일이 애기 출산 예정일이라고 하는데, 폰세가 등판일 겹쳐도 자기는 이제 던지고 그 다음에 애기 보러 가겠다라고. 근데 그런 외국인 선수가 없어요. 진짜 외국인 투수들 막 이때쯤 되면은 다음 시즌 준비하느라고 몸 아끼고 막 이런 투수들도 간혹 있는데, 폰세는 진짜 attitude가 되게 좋은 선수라서 이 선수 있을 때 진짜 한번 대권 노려봤으면 좋겠는데, 뭐 우리도 분위기 안 좋게 끝났지만 생각해보면 엘지도 삼 연패로 시즌 마무리한 거거든요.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가을 야구 가면 다 리셋 되는 거니까요. 이 기억은 그냥 오늘 아유 참 뭐 이런 졸전이 다 있네 하고 웃어 넘겼으면은 좋겠다라는 생각을 또 해봅니다. 그래서 어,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아, 화는 오늘 밤까지만 내겠습니다. 오늘 밤까지만 이 경기에 대해서 짜증내고 내일부터는 다시 이제 가을을 준비를 좀 해야죠. 뭐 선수단도 그럴 거고. 고생했다라는 이야기 하고 싶습니다. 오늘 마지막 날인데 정규 시즌 마지막 날까지 와가지고 뭐 너 죽자 나 죽자 해봤자 아무 의미가 없으니까. 그래서 욕해봤자 아무 의미가 없어요. 뭐 내일 경기가 있으면은 이 경기를 뭐 화를 내서라도 뭐 이랬으면 좋겠다 얘기하겠지만 그렇습니다. 뭐 아무튼 뭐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 가을에 이런 기용으로 우리가 속 터지진 않을 거다. 뭐 다른 기용으로 속 터질 가능성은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래서 한 시즌 동안 야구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이제 이 주 동안 잘 준비를 해가지고 가을 야구 때 또 만나 뵙도록 하죠. 물론 이제 제 채널은 내일도 모레도 계속 뭐 여러 가지 영상 올라갈 테니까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따 또 저녁에 라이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글스 에브리데이였습니다. 들어가십시오. 십시오.